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하루 삼십 분 전자책 사주 백이십 일의 도전 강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경술일주 하겠습니다. 백육십구 페이지고요. 경술일주, 저는 바위 위에 개라고 썼습니다. 바위 위에 개가 마치 늑대인 양, 어흥! 음? 아, 몰라. 어쨌든 울부짖는 거죠. 외견은 멍멍인 듯 늑대개처럼 강성한 이 강맹의 기운도 가지는 거예요. 바위 위에서 혼자 울고 있으니 고독하죠. 리더십이 넘치죠. 그러면서도 개의 본질은 가지고 있어서 아마 어, 못된 주인이 버리고 갔었을 수도 있어요. 여튼 외로우면서도 혼자서도 잘하면서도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한 이 개 또는 강아지의 유기견의 본성을 떠올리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는 들판 위에 뜬 달이라고 저는 썼는데요. 들판에 달이 떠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비추는 거예요. 은은하고 점잖고 또 세상을 어, 은은히 이끌죠. 그런데 외로워. 외견이 차분하고 고고해도 실질적으로는 태양의 또 다른 개념인 거예요. 일지에 수레를 깔고 있으면 영감, 직감이 참 좋아요. 뭔가 싸하다 싶으면 싸한 거예요. 여튼 어, 직감까지 좋으니까 내가 맞다. 좀 독존의 기운이 더 강할 수 있는 거죠. 지장간 보도록 할게요. 신정무예요. 겁재, 정관, 편인이고요. 좌법으로는 관대양묘예요. 관인비 구조고요. 오늘은 이 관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완전 중요해요. 그래서 별이 다섯 개 이마빡. 음. 자, 먼저 어, 관인은 원칙적이고 명예지향인 거예요. 이게 골자예요. 여기에 비식재를 어, 하나씩 붙여볼게요. 먼저 비는, 이 비겁은 독자적인 자기 중심형이에요. 그러니 관인비가 어, 같이 붙어있다. 그러면 원칙적이고 명예를 지향하면서도 그것이 나를 중심으로 하길 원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 한다면 어, 그 관 안에서 갈등이 심하겠죠. 지금 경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왕 하기로 했으니 식재도 붙여볼게요. 관인에 식상이 붙어요. 관인식이죠. 식상이 관인에 붙으면 명예는 명예인데 도리어 변동 변화에 적응을 해요. 만약에 지장간에 식상이 일단 들어가 있다 그러면 기본 유도리가 있고 창의력이 있어요. 일주로는 병진일주, 정해일주가 있어요. 그리고 관인에 재성이 붙어도 이해 득실을 따져요. 역시 유도리가 있고요. 왜냐하면 재관인은 재성이니까 나에게 유리한 결과물을 도출하려고 하는 거예요. 일주로는 어, 갑신, 을축, 임술, 그리고 경인, 어, 신미, 계사가 있죠. 예를 들면 우리가 아는 그 절개 갑신일주, 당연히 명예지향이긴 한데 정확하게 말하자면 갑신은 출세를 지향하는 거예요. 왜냐? 재성을 끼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오늘 하는 관임비는 원칙에다가 자기 중심이 충돌하는 기운인 거예요. 결과도 결과겠지만 임기응변도 좀 약하고요. 어, 지금 일주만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관임비 누가 있을까요? 어, 오늘 하는 경술도 있고요. 그리고 무인, 기미, 어, 신사, 임신, 계축 이렇게 있죠. 이 안에서도요. 인신사에 생지로 앉아있으면 그나마 좀 변동 변화에 적응을 잘해요. 그럼 뭐가 남죠? 두둥, 경술, 기미, 계축, 얼수 이렇게 남는 거예요. 셋 다 만만치가 않죠. 그런데 음간이면 좀 그래도 소프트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오늘의 우리 경술을 한번 보자고요. 그러니 천간이 이 경금인이 막 발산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관임비니까 그 심리가 어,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원칙에 어긋났다. 내가 좀 완장 안 차고 팀원의 위치다 이러면 갈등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데 겉으로는 티가 안 나죠. 달의 기운이고 또 고고하고 시크하고 그런데 속은 외롭고 심란하다. 어, 경쟁자도 스트레스고 또 경술은 동업을 그래서 못해요. 그리고 또 경술은 위에 상사가 또 스트레스죠. 불합리한 거 시키면 아주 빵 터지는 거예요. 십이운성 볼게요. 쇠죠. 쇠는 어, 자력갱생의 아이콘이라고 하는 거예요. 덕보는 개념이 아니에요. 경진과 비교하면 같은 편인에 앉아 있어도 경진은 후원성 또 상속성이 있다고요. 왜? 양이니까. 그런데 경술은 내가 노련미가 있어요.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쇠라는 글자가 아주 길신이죠. 어, 십이신살로는 반안이라고 하고요. 반안이 아주 최고죠. 뭐라 뭐라 여기 뭐 써있는데 말하자면 다 좋다는 얘기예요. 방향도 반안의 방향, 시기도 다 반안의 이 반안의 행운에 하면 거의 좋고 또 잘 풀려요. 그런데 반안 또는 이 쇠가 주어가 누구냐 하면 바로 주어가 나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경술일주가 인성을 끼고 있어서 뭐 인덕은 있지만 그런데 이것은 출세한 이후에 인덕이 붙는 것이고 출발은 어때요? 내가 시작해야 되는 거죠. 공망은요, 임묘예요. 재성이죠. 아이코, 재성이 공망이면 어떡해. 그래서 어, 경술은 너무 돈돈하지 않는 곳에 가야 된다. 그런데 공망이니까 얼마나 돈돈하겠어요. 공망은 채우고 싶은 욕구, 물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 재성 공망의 기운이 과해지면 관재 구설도 좀 따를 수가 있으니까 어, 편법적인 유혹 이런 데 빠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직업성 보겠습니다. 술토가 철쇠 계금이에요. 철쇠 계금은 뭔가 정밀한 업상에 좋다라는 거예요. 편인이니까 문서, 공부, 자격증이 기운이고 또 큰 양의 금기운이니까 이 스케일이 큰 금의 성질이겠구나. 원칙적이고 명예지향적이겠구나. 뭐가 있느냐? 먼저 공업 쪽이 맞다라고 하는데요. 철공, 레이저, 또 공업, 기계, 금속, 아이티, 뭐 연구, 또 기술 분야 뭐 다 되고요. 금을 다루는 무역도 되고요. 그리고 임묘가 공망이니까 또 경술이 괴강이니까 군, 검, 경, 의료, 물리, 치료도 됩니다. 뭐 여튼 이 같은 센 직군이 괜찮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뭐 이것만 있겠어요. 뭐 다 많은데 여튼 이 일주만 보는 큰 왁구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각형 이미지화에서 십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일간 빨간 동그라미 금기운에 두고 금수, 목화, 토로 돌리고요. 자동적으로 오행의 역할이 나오죠. 그리고 경술이니까 비겁 인성에 두고요. 지장간인 신, 정, 무, 관인비에 두고 좌법은 십이운성 보면 관대, 양, 묘가 되고요. 그리고 일지, 지장간에 없는 오행, 식상, 재성이고요. 인종법으로 보니까 어, 식상은 수기운이고 임수가 술토를 보면 관대, 계수가 술토를 보면 쇠가 되고요. 그리고 재성은 목기운이고요. 갑목이 술토를 보면 양, 을목이 술토를 보면 묘가 되죠. 하나씩 보겠습니다. 비겁부터 볼게요. 비겁 볼게요. 겁재고요. 신금 관대죠. 그래서 관대좌 쇠궁이라고 하고요. 관대는 좋은 길신이에요. 자기 과시가 좀 있어서 그렇지 어, 자신감이 내가 가지고 있는 베이스에 비해서 좀 과해서 그렇지 괜찮아요. 쇠로우니까 관대가 쇠를 보면 형제운이 괜찮죠. 그런데 자, 일지가 진술충미면 그 십이운성이 뭐든 상관이 없어요. 뭐 꼭 묘가 아니라도 인묘의 기운이다, 고의 기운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이것은 아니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아닌 게 아니에요. 그게 뭔 말이야? 맞단 얘기지. <laughs> 고, 땅에 묻힌 거예요. 그래서 형제운은 관대라서 형제 자체는 괜찮은데 좋은데 경술, 당주인, 나와의 관계는 어떠냐? 묘의 어, 인묘의 기운이니까 무정한 거예요. 또 경술이 괴강이잖아요. 다 내가 완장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형제만 이런 주장을 할까요? 아니에요. 동료도 있고 친구도 있어요. 다 비슷해요. 정관, 관성할게요. 정관은 정화가 양이죠. 그래서 양좌 쇠궁이라고 하고요. 이게 좀 문제예요. 관성이 양으로 오면 여명에게는 확실히 좀 불리해요. 술토, 이 고의 기운이라고 했어요. 어, 관고라 할 수가 있죠. 관고가 뭘까요? 여명의 입장에서 남편 떡을 못 본다. 이게 관고야. 이것이 꼭 경제적인 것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관고는 기본 여명이 외로워. 사이가 무정해요. 정이 없죠. 어, 없다고 하면 나는 아닌데요 하실 테니까 음, 약하죠. 그러니 어때요? 외롭고 여느 집 남자랑 비교하고 어, 또 양이니까 내가 남편을 아들이나 또 남동생 키우듯이 하고 그런 기운이에요. 여명이 또 괴강이잖아요. 남자를 리드하는 거예요. 뭐 요즘 시대에 뭐 당연하죠. 해도 되죠.
가만히 있어. 내가 하라고 했어 안 했어. 뭐 이런 거의 뭐 음, 이놈의 새끼 뭐 이런 수준이에요. 어, 입 밖으로 말은 안 꺼내도 그렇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경술의 남자 입장에서 보면 경술이 홍염이에요. 이따 할 건데 홍염이 뭐예요? 도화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요. 일단 괴강이 얼굴이 못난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 경술 여명의 남편은 경술 부인이 홍염의 그 어, 매력이 넘치는데 그러니 뭐 서로의 좀 라이프 스타일이 좀 안 맞는데 얼굴 보면 녹아. 그러니까 자신을 리드해 주니까 어느 면에서는 또 마음도 편해. 그래서 팁인데요. 와이프가 또는 여친이 경술이야. 그러면 전적으로 귀속되세요. 음, 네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낮저 밤이 아세요? 낮에는 지고 밤에는 이겨. 뭘로? 그, 음, 있어요. 그, 음, 뜨거운, 음? 아시죠? <laughs> 그런데 음, 예를 들면 낮저 밤저야 또는 낮이 밤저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안녕, 잘 가, 빨리 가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길게 설명했네요. 십구 금을 제가 좀 좋아해서. 자, 자식 할게요. 남명에게 자식인데 자식이 양이면 남명은 자식에 대한 애착이 강하죠. 그런데 광고야. 자식이 고에 들어갔네? 그러니 어떻게 해요? 얼른 일찍 독립시키는 거예요. 직장은요, 술토가 어, 꼼꼼하죠. 정밀하게 일처리 잘하거든요. 여튼 이 명의 원칙적인 편인의 문서 시험 공부를 낀 어, 활인업상 양이니까요. 어, 그런데 가시면 좋고 또는 공업, 음? 금속 이런 관련한 업상도 괜찮습니다. 괴강이라서 어, 사업을 좋아하지만 공망이 또 재성이라서 좀 여의치가 않아요. 어, 사실은 어디 소속된 정관의 업상이 좋죠. 인성은요, 편인이고요. 묘좌 쇠궁이라고 하고요. 일단 편인은 한마디로 외골이라고 그래요. 고집이 아주 세죠. 괴강인이 내가 맞다가 더 강하겠죠. 묘가 인성에 오면 공부는 잘해요. 쇠로 오니까 쇠는 자력갱생이고 내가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 인성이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온전하게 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미천이 좀 약해서 좀 항난, 공부에 어려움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엄마는 효신이죠. 편인이 일지에 있으니까요. 어, 경술 사주 안에서의 엄마니까 엄마도 괴강의 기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나도 괴강, 엄마도 괴강, 나도 완장, 엄마도 완장. 이 좀 애와 어, 증이 자주 교차하겠구나. 그리고 여기 보면 경술 입장에서 엄마와 아빠가 인성과 재성이 모두 묘양이에요. 이 말은 다 묘 안에서 끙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맞다. 어? 또는 서로 침체된다. 한 명이 묘이면 다른 부모는 좀 십이운성이 좀 밝은 거 해야 되는데 둘 다 묘양이니까 어, 경술 입장에서 아이고 됐고 내가 알아서 할랍니다. 그렇게 되기가 쉽죠.
지장간에 없는 오행 볼게요. 식상 보면요. 임수, 관대, 계수, 쇠가 되고요. 여명 입장에서 자식은 일단 십성에 관대, 쇠가 있으면 해당 육친은 좋아요. 잘 돼요. 운이 괜찮아요. 심지어 쇠로 기결이 또 되잖아요. 자식복이 괜찮구나. 일복도 괜찮고요. 재성할게요. 재성, 목기운, 갑목, 양, 을목, 묘, 공망이고 어때요? 재물이 재탐은 엄청 강해요. 경술이 꼼꼼하고 직관력도 좋고 심지어 식상 일복도 좋은데 그런데 그에 비하면 재물의 결과물이 약하죠. 그래서 업상이 매우 중요한 일주가 경술이에요. 너무 돈돈하지 않아야 돼요. 아버지는 어떨까요? 같은 얘기예요. 공망의 양묘라서 상속보다는 부양의 기운으로 갈 수가 있고 또 만약에 사주원국에 좀 을목이 있다 그러면 인연이 좀 짧을 수도 있어요. 여명 입장의 시모도 마찬가지겠죠. 부인은 어떠냐? 역시 같습니다. 처덕이 좀 불리하죠. 부인이 좀 무력한 양상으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경술이 내 남편이라 한다면 그 경술의 부인은 집에 있지 말고 자기 일을 하시는 게 건강적으로도 또 남편과의 애정 전선에도 훨씬 좋죠. 어, 사회 활동하는 이런 부인이면 좀 낫고 또 주말 부부 또는 출장이 잦던가 좀, 좀 떨어져 살던가 그럼 또 낫고 그렇습니다. 자, 책에 있는 내용이고요. 같이 볼게요. 금기운이 일간 비겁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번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을 금수, 목, 화, 토로 배열을 하고요. 지장간은 관임비죠. 그리고 비겁부터 보겠습니다. 관대쇠예요. 관대로 이 지장간이 아예 있는 거예요. 자만심, 자신감, 또 자기 주도, 괴강의 기운이 여실히 드러나는구나. 형제도 마찬가지구나. 자, 식상은요. 역시 관대쇠죠. 식상이 관대쇠로 오면 건강 장수명이라고 해요. 어, 먹고 사는 문제도 괜찮죠. 다만 이 표현력, 행동력이 관대쇠로 오면 아무래도 좀 진득함 이런 것보다는 귀가 좀 얇아요. 뭐 그래도 뭐 그 정도야 뭐. 여명에게 자식운도 괜찮고요. 남명에게 처가운, 처대운도 좋다라고 해요. 자, 재성, 묘양이고요. 공망이고요. 그러니 사실 경술은 직장 생활이 좀 더 낫죠. 어, 부친과는 무정하고 부인의 덕도 좀 약하다. 그리고 어, 비겁식상이 관대면 아무래도 내가 맞다가 되니까 부인에게 잔소리가 심해지고요. 그리고 관성, 묘양이고요. 광고죠. 가주라고 하는데요. 내가 집안을 좀 리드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여명은 어, 만족이 안 되니까 이성난도 좀 올 수가 있어요. 말하자면 여명은 남편 복이 약하고 남명은 자식 복이 좀 약하다. 어, 일찍 독립하거나 또 좀 떨어져 지내면 해로하고 잘 되고, 왜냐? 쇠로 기결이 되니까요.
인성 묘이양이네요. 두뇌는 명석하고 일처리 깔끔하고 그런데 고집이 세고 자존심이 세고 어, 모친과는 갈등도 좀 있고 또 인성이 임묘하니까 그 인연이나 또는 후원성 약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빠도 재성 양묘니까 두 분 다 부모가 사이가 좀 안 좋거나 또 무력의 기운으로 가기가 쉬운 구조입니다. 경술일주 십이운성 십이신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토니까 인오술 삼합으로 보고요. 그리고 까만 글자는 십이신살이고요. 시기, 때, 방향을 나타내고 보라색 글자는 십이운성이고요. 상태, 상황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일간 경금의 합은 을목이고요. 충은 갑목이죠. 공망이라는 것은 합을 이루는 을목이라도 겉잘 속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돈에 있어서는 조금 현실 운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파란 스파크, 일지와 지지의 충돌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빨간 동그라미는 십이신살, 십이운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의 조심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파란 동그라미는 중간이라고 썼어요. 사주 원국에 따라서 좋기도 아니기도 하죠. 어, 파란 스파크부터 보면요. 술토, 동착이 되고요. 사화, 사술, 원진, 기문, 진토, 어, 진술충, 그리고 미토, 술미, 형살이고요. 해수는 천라지망, 축토, 축술형이 되고요. 빨간 동그라미는 십이신살, 십이운성의 종합적인 검토의 조심이죠. 술토, 사화, 진토, 그리고 해수입니다. 그리고 호불호가 있는 파란 동그라미는 미토, 어, 축토예요. 어, 자, 십이신살 순으로 지살, 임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목, 지살절이고요. 수동적인 변동, 변화, 이동이라고 해요. 절로 오니까 이 재물적인 결론, 판단을 지을 때 이 임목행운은 하지 않고 좀 방어적인 태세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오술 삼합을 이룬다. 만약에 오화라도 좀 껴있다 한다면 어, 임목행운에 약간 관재, 구설 또는 시시비비 뭐 이런 게 좀 들어와서 돈 나갈 일이 생기는 거예요. 묘목 연살태고요. 역시 임목과 마찬가지로 공망이죠. 여기에 묘술이 합을 이뤄요. 남명 입장에서 조금 더 확률이 올라가는데 이성 문제 어, 좀 조심해야 돼요. 공망이고 태로 온다라는 건 결과가 그리 좋은 게 아니에요. 여명도 마찬가지예요. 남명보다는 좀 약할 뿐이죠. 여튼 모임에서 어, 잘 들어온다. 기혼이라면 이럴 때는 일 차만 하시고 얼른 들어가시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만약에 경술이 미혼이다 그러면 뭐 결과가 조심이든 어떻든 간에 여튼 핑크빛 로맨스를 구가할 기회니까 집에 들어가지 마시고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럼요. 놓치지 마세요.
진토 하겠습니다. 진토, 월살양, 진술충이에요. 이 진토의 지장간 을계무로 보니까 아, 이 직장 관성의 트러블, 명예가 실추가 될 수가 있고 또 재복의 손재가 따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까요? 무조건 수성인 거죠. 사화 망신장생이에요. 사술 원진 귀문이고요. 사화년은 경술은 부부 갈등이 심해요. 이럴 때 경술일주 절대 타인과 비교하지 마세요. 자칫 잘못하면 이 갈등의 골 사이로 직장 내에 좀 마음 맞는 사람이 생겨버려. 약간 이성운도 들어올 수 있거든요. Office wife, office husband 뭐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어떻다? 사화년은 무조건 걸린다. 들통난다. 응? 어딜 가든 보는 눈이 꼭 생겨요. 그러니 망신에는 아예 양심에 캥기는 것은 쳐다도 보지 마세요. 그게 가장 속이 편하죠. 뭐 그런데 그게 되나? 음, 그참 알아서 하시고요. 그리고 오화 장성 목욕이고요. 인오술 삼합이죠. 오화운에 그래도 오술로 오면 뭔가 내가 주목을 받고 일이 좀 돼요. 그런데 장성일수록 내가 맞고 내가 최고고 뭐 이렇게 되죠. 어, 하지만 더 겸손하고 좀 이 덕을 나누고 이런 노력을 하셔야 갑자기 떨어지지 않아요. 롱런의 비결입니다. 미토 반한 관대고요. 좋은데 술미 형살이잖아요. 뭔가 철저한 준비가 없으면 반한 관대를 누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신감은 있는데 이 미토 행운의 경술은 좀 미천 또는 전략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오화년부터 대비를 잘하고 미토 시기를 맞는 것이 중요하죠. 신금 역마 건록이고요. 신약하면 좀 좋고 신강해도 뭐 괜찮습니다. 움직임 변동 변화인데 자신 있게 나서도 돼요. 어, 다만 독단으로 좀 흐를 수가 있으니까 크로스 체크 잘 하시고요. 그럼 돼요. 유금 육해 제왕이에요. 신금도 그렇고 유금도 그렇고 방합이에요. 자기 기운, 자신감이 유달리 오르죠. 해볼만하고 결과 지향이 되고 그런데 쟁제 기운이 강해지잖아요. 신강하다면 더 군겁쟁제로 이 돈을 좀 찢어먹기가 될 것이고 신약하면 그 와중에 괜찮고요. 그러나 어, 육해살 제왕이니까 신강이든 신약이든 좀 느긋하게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셔야 돼요. 육해는 어, 무조건 섣불리 뭘 하면 안 된다. 될 일도 꼬인다. 그러니 명심하세요. 술토 화개 쇠예요. 술토가 두 번 겹치면 만약에 술년이 왔어요. 그러면 월운에서 진술, 충미, 사해, 월을 모두 조심하셔야 돼요. 어, 언제죠? 양력 일월, 사월, 오월, 칠월, 시월, 십일월이죠. 어, 이것은 경술의 술토년뿐만 아니라 진술, 충미, 사해가 다 마찬가지예요. 그 연도가 왔다 그러면 진술, 충미, 사해, 월은 아 조심, 수성하시는 거죠.
그리고 해수 겁살의 병이에요. 술의 천라지망이죠. 겁살의 천라지망은 무조건 실물수예요. 겁살, 절의 이 라망은 큰일 나요. 누가 뭐 하자고 해도 아니 아니 하셔야 되고, 또 내가 이 아이템이 진짜 죽이는 그런 아이템이 있어도 해수 행운은 아닌 거예요. 하면 안 돼요. 움직임, 변동, 변화가 들어오지만 돈이 나갈 일은 오직 쇼핑하고 외식하는 거 말고는 투자, 거래, 창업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자수 제살사예요. 적극성은 떨어지고 생각은 좀 많아지는데 귀가 얇아지고 부추기는 사람들 때문에 뭔지 모르고 좀 몸이 들썩들썩 하는 거. 이럴 때 실물수가 잘 생겨요. 자술이니까 어, 암합을 이루는 것 같지만 그러나 겉잘 속균이다. 겉에서는 잘 되는 듯 속으로 균열이 일어난다. 어 이러다가 통장이 통장이 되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축토 천살묘고요. 축술형이죠. 정인의 기운으로 혹여라도 뭐 계약 사인 뭐 이런 거 하셨다가는 묘의 이 침장의 기운으로 가는 거예요. 일단 경술의 해자축년은 운기가 저공비행이다. 뭐 아니면 포복해야 된다. 바닥에 붙어 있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수성하시는 게 가장 속이 편해요. 그런데 이 와중에도 아니에요. 사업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뭐 그러시면 사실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잖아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일 년 뒤에 저한테 다시 오시는 거예요. 그때 나를 더 말리지 그랬냐. 때려서라도 말리지 그랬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laughs> 말하자면 경술은 내가 재벌이 되어보겠어 이러기에는 구조가 조금 받쳐주지 않아요. 어, 지장간에 어, 겁재 신금이 있어서 좀 해볼만하다 행동이 좀 커지기도 하지만 어, 아니에요. 안정적인 재물 운영이 중요합니다. 자, 조심 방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동그라미 방향 조심해야 되고요. 어, 술토, 북서 열 시 방향, 이 방향은 돈의 관점으로는 돈이 잘 쓸려나가요. 보여지는 것에 너무 올인하고 뭐 그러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그리고 진토, 남동 네 시 방향. 뭐 술토만큼 몰아치진 않아도 어, 처음엔 모르다가 가속이 붙는 듯 실물수가 빨라지는 거예요. 어, 이 방향으로 계약, 이사, 이직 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해수, 북서 열한 시 방향 천라지망이죠. 내가 맞다, 나를 따르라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뭐다? 내가 내 발등 찍는다. 조심하세요. 어, 축토, 동북, 어, 한시 방향 뒤통수 맞는 시기예요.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너만 믿는다, 나만 믿어 뭐. 그런데 뒤통수 치더라. 음, 조용히 차분히 관망하면서 수동적으로 행동하셔야 됩니다. 괜히 대출 이만큼 뭐 또 믿으니까 보증 빡 아니에요. 그 폭풍 전야 같은 기운이라고 보셔도 무방한 거예요. 자, 기준은 현재 살고 있는 거주지를 기준하고요. 그 집안의 세대주 또는 단체의 대표자 기준이에요. 나머지는 알아서 편법적이지만 않으면 괜찮겠죠?
경술일주 나머지 신살 건강 조심 보겠습니다. 철쇠 개금, 자물쇠를 연다는 의미예요. 정밀한 업상, 전문 자격증 업상에서 재능을 발휘하고요. 뭐 연구, 아이티, 변호, 뭐 세공, 활인업 다 괜찮겠죠? 그리고 경술은 괴강이에요. 우두머리, 리더적인 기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요즘 이 현대사회는 괴강이 리더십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남녀 불문하고 장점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홍염, 어, 타인, 특히 이성에게 매력을 발산하는 도화살이라고 해요. 도화는 좀 능동적인 내가 나를 드러내려는 기운이라 한다면 홍염은 내가 가만히 있는데 타인이 나에게 호감을 느끼는 그런 수동적인 도화죠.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사람 상대를 하는 업상이 있다 한다면 더 유리하겠죠. 효신, 모친의 이 관심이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그러면서도 필요하고 애와 증이 극과 극으로 가는 신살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천라지망, 어, 술과 해가 만나면 사주원국이든 행운에서 들어오면 라망의 기운이라고 하는데요. 전반적으로 모두 조심해야죠. 라망의 시기는 무조건 수성입니다. 그리고 천예성, 예술 예자인데요. 그래서 기예, 심리, 철학, 종교, 뭐 정신적인 분야에 모두 탁월하고 관심이 많습니다. 술토는 어떤 복잡한 상황을 풀어주는 힘도 있고요. 그리고 건강은요. 음, 조심이고요. 기본 폐, 대장, 호흡기 조심해야 되고요. 여기에 신강하다면 목 기운을 조심해야죠. 신경계, 간, 사고 등 뭐 다치기도 좀 하고요. 그리고 경술이 명예, 원칙과 좀 자기 중심이 부딪히다 보니까 강박에 좀 시달리기도 해요. 자, 경술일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경술은 사실 직업성, 직군을 제가 좀 써놓긴 했는데 과연 그 업상만 해야 될까? 그렇진 않죠. 워낙에 영감, 직감이 좋고요. 또 홍염의 기운이라서 외모도 어디 빠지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요. 그래서 사람을, 이 대중을 상대하는 업상이 아주 잘 맞는다라고 해요. 다만 음, 괴강이라서 좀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기운이 같은 괴강이라도 경진보다 좀 더 드러나요. 그래서 어, 잘못하면 겁재까지 품고 있으니까 신강한 경술이다 그러면 내가 최고! 그래서 좀 주변인들과 마찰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 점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편인에 내가 전문으로 하는 업상에서 활인, 누구 잘되게 하고 좋은 이 선한 영향력을 주는 업에 있다 한다면 그것이 굳이 공업, 아이티, 뭐 연구, 공직, 의료 뭐 이런 것만 있겠냐 그런 거죠. 어, 뭐든 괜찮습니다. 너무 직종의 강박에 빠지지 마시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목요일사주, 저는 김목산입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